안녕하세요, 권한 팀장입니다. 오늘 파주 야당동에 신축 오픈한 빌라가 있다고 해서 이 현장을 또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열네 개 동 백십이 세대 대단지로 신축하는 현장인데요. 열네 개 동을 다 지어놓은 게 아니고요. 한 동, 두 동 이렇게 지어가면서 분양을 하는 곳입니다. 현재까지 다섯 개 동을 지었는데 지금까지 네 개 동은 일반층 두 세대 빼고 분양이 다 완료가 됐고요. 백팔 동이 한 동 추가가 된 겁니다. 그런데 제가 와서 보니까 백팔 동도 금방 분양이 완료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직도 미분양된 이 현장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들로 그 집들이 계속 돌아다닙니다. 이 년 차 된 거, 삼 년 차 된 거, 이렇게 미분양된 현장들도 많은데 이 현장은 미분양이 될 일이 없어요. <laughs> 그 정도로 분양이 정말 잘 되는 곳인데, 분양이 잘 된다는 건 예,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거겠죠. 건축주분이 건축에 정말 진심입니다. 그래서 이 현장에 제 구독자분들도 정말 많이 살고 계시는데요. 사시면서 특별히 불편한 점이 없을 정도로 예, 건축을 잘 하시는 분의 신축 빌라 현장이니까요. 나는 집도 좀 튼튼하고 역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 나와서 둘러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 빌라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옆에 공사하는 동도 있는데요. 이렇게 공사하는 동을 제외하면 외관까지 다 마감이 된 동, 그러니까 실내까지 어느 정도 마감이 된 동은 전체 다섯 개 동인데 그 중에 네 개 동은 일반층 두 세대 빼고 다 분양이 끝났고요. 이 백팔 동이 신축이 된 겁니다. 여기서 제가 이 층하고 복층인 사 층을 소개할 건데, 복층은 아직 공사 마감이 좀 덜 돼 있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입지 조건 짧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경의중앙선, 야당역, 운정역을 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는 위치의 현장입니다. 운정역보다는 야당역을 이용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거예요. 운정역보다 야당역이 한정거장 앞에 있는 역이기 때문에 이왕 걸어가서 타실 거면 야당역을 이용하시면 좋겠죠. 나머지 입지는 또 설명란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설명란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여기는 지금 겹으로 보이지만 여기 주차하시는 차량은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요. 이쪽에 주차하는 차량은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공동현관 입구는 보시는 것처럼 장애인 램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유모차, 자전거, 휠체어 등이 이동 편리하게끔 설계가 되어 있고요. 공동현관 지나자마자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없이 한 번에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가 또 잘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십삼 인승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층은 사 층인데 이 층부터 촬영할 거니까 이 층 촬영하고 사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오늘 먼저 소개해드릴 일반층 타입입니다. 포룸이고요. 전용 면적은 스물두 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삼십구 점 오 평입니다. 세대현관 양쪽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 수납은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뒤에 있고 중문은 사변동 중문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복도식 구간에 방 세 개, 욕실 이렇게 있고요. 저 끝에 있는 방이 안방입니다. 첫 번째 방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삼천백에 이천팔백 정도, 예, 성인이 써도 부족함이 없는 방입니다. 자, 그리고 이 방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작은 드레스룸 형태로 수납 공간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수납을 할 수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 모든 공간의 조절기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개별 난방 관리도 가능하고요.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에어컨 역시 있고요. 이 방은 삼천삼백에 이천구백 정도 되는 방입니다. 첫 번째 방보다 조금 더 여유가 생겼고요. 그런데 이 방 안쪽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습니다. 방은 좀 여유가 있는데 수납 공간은 별도로 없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세 번째 방 에어컨 역시 있고요. 이 방도 두 번째 방하고 크기가 거의 같은데 이 방도 안쪽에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습니다. 그런데 방이 작은 게 아니라서 이 방이나 옆에 있는 두 번째 방, 이 방에 붙박이장을 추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 양변기, 세면대 안쪽에 샤워 공간은 부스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도식 구간의 끝은 작은 수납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좀 작은 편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행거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충분히 짐들은 보관이 가능해 보입니다. 청소 도구함 같은 걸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실인데 거실 이번 타입도 확장이 잘 됐습니다. 거의 사천육백 정도 되는 넓은 폭으로 거실이 확장이 되어 있고요. 실링팬, 전열 교환기, 에어컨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방향은 남서향이라서 채광이 좋고요.
자, 보시면 앞이 막혀 있는 건 없습니다. 이렇게 집들이 있기는 하지만 도로가를 끼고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답답함은 크게 없고요. 답답함이 없는 데다가 남서향이라서 채광도 좋은 편입니다. 자, 일 호하고 이 호하고 차이점이 있는데요. 구조는 같은데 제가 지금 일 호 타입을 소개하는 거거든요. 이 호 타입은 이 앞으로 삼 층 높이의 상가 건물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 층 세대까지는 좀 가려지겠죠. 그런데 여기 일 호 타입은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선택을 하시려면 일 호 타입을 선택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입니다. 분양가는 일 호하고 이 호하고 오백만 원이 차이가 나더라고요. 예, 막히냐 막히지 않느냐에 따라서 차이는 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주방인데요. 주방 이번에도 넓게 시원시원하게 공간을 잘 설계해 놨습니다. 식탁 자리도 이렇게 확보가 잘 돼 있고요. 아래쪽은 전부 수납장입니다. 이번에는 요 라인은 상부장을 없애서 개방감을 좀 많이 살렸습니다. 자, 그리고 냉장고 두 대 있는데요. 기본 옵션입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식기세척기 설치가 될 건데 지금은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환기창 아래쪽에 개수대 있고요. 옆에 삼 구 전기레인지 있는데 일 구는 하이라이트, 이 구는 인덕션 사용이 가능합니다. 후드는 이렇게 천장에 붙어있는 방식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다용도실이 문이 이렇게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문을 열면 한쪽에 이렇게 수납 행거를 설치해 놨고요. 요 문을 한 번 더 열면 안쪽에 보조 주방이 나옵니다. 여기 가스레인지 있고요. 개수대 다 되어 있고 환기창도 있고요. 이 옆에 워시타워 이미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까지 다 기본 옵션입니다. 그래서 풀옵션이다 이렇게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주방 살펴봤고요. 마지막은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안방 사이즈는 다른 방들에 비해서는 좀 넓은 편이지만 제가 다른 현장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 포룸으로 이 빌라를 만들게 되면 안방은 많이 크게 확장을 하지는 않습니다. 예, 쪼개서 방을 네 개로 만들다 보니까 많이 크진 않지만 뭐 안방으로 쓰는 데는 크게 부족함은 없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인데요. 안쪽에 샤워 공간에 욕조를 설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입니다. 보통은 여기서부터 이제 문을 만들어 놓는데 여기는 여기 화장대가 있는 곳에 문을 달아 놓지는 않았습니다. 자, 실제 안쪽으로 수납할 수 있는 이 라인에다가 이렇게 여닫이 문을 설치해 놓고 드레스룸으로 분리를 해놨는데 안쪽까지 깊이가 꽤 됩니다. 그래서 안방의 수납은 충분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일반층부터 소개를 해드렸고요. 올라가서 복층도 촬영하고 소개를 해드릴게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복층 타입의 전용면적은 스물두 평, 실사용 면적은 위아래 확장 포함해서 육십오 평입니다. 세대 현관은 일반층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양옆에 신발장 세 칸씩 여섯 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버튼의 위치도 같고 삼연동 중문인 것도 같고요. 실내로 들어왔을 때 이 복도식 구간에 방이 있는 것도 같은데 복층 타입은 일반층하고 다르게 이 아래층에는 방이 하나 없어진 대신에 더 넓어진 공간이 있습니다. 그거는 안에 들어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우측의 첫 번째 방, 여기에 있는 방은 같습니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방 크기도 일반층에서 봤던 거하고 크게 다르지 않고 첫 번째 방에 자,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었고요. 이렇게 틀었을 때도 있었죠. 똑같습니다. 자, 안쪽에는 아직 행거가 설치 안 돼 있는 겁니다. 여기도 설치가 될 거고요. 복층은 아직 부분적으로 공사 마감이 조금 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올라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복층 위에 공간은 아직 완전히 분리가 안 돼 있고 공사 마감도 많이 좀 덜 돼 있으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옆에 있는 메인 욕실도 같아요. 안쪽에 샤워 공간은 부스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같고요. 달라진 점이 여기입니다. 여기 이제 두 번째 방인데 이 두 번째 방이 이따 보실 안방하고 크기가 거의 같아요. 그래서 <laughs> 이 방을 안방으로 써도 좋다라고 할 만큼 이 두 번째 방이 많이 커졌는데요. 이 방 안쪽에 이렇게 계단 아래쪽으로 서비스 공간이 생기죠. 그 공간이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을 달아놨는데 여기는 뭐 창고처럼 아니면 행거 설치해서 옷 수납해도 좋습니다. 자, 이 두 번째 방에서 변화가 생긴 거예요. 방이 하나가 없어진 대신에 이 두 번째 방이 조금 많이 넓어지고요. 그리고 옆으로 계단이 있고, 그리고 들어가면 거실인데 이제 거실이 엄청 많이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거의 육 미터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방이 하나 없어진 대신에 두 번째 방이 커지고 거실도 많이 넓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옵션은 똑같습니다. 위에 실링팬, 에어컨, 전열 교환기 다 똑같고요.
자, view 여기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이렇습니다. 건물은 있지만 뭐 답답하다 이런 느낌은 없고요. 이제 이 팔 동 앞으로는 집이 들어올 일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빌라만 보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뭐가 생겨서 막힐 일이나 이런 게 없는데, 이 옆에 이 호 라인 있죠. 이 이 호 라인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삼 층 높이의 건물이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복층 거실에서는 일 호, 이 호가 다 안 막히는데 일반층에서는 이 호 라인이 삼 층까지는 이 앞이 좀 막히겠죠. 그래서 선택을 하시려면 그냥 요 일 호 라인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거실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제가 view 말씀을 좀 드렸고요. 아래층에서 제가 층고를 말씀 안 드렸죠. 일반층에서 어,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아래층은 마감 층고가 이천사백육십 정도 나옵니다. 보통 아파트 마감 층고가 요렇거든요. 그래서 아파트랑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주방은 일반층하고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좀 빠르게 볼게요. 냉장고도 설치가 될 건데 아직 설치 전이고요. 나머지 옵션도 다 동일합니다. 다용도실도 동일해요. 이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한쪽에 행거 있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 보조 주방 있고, 여기는 아직 설치가 안 돼 있지만 워시타워도 설치가 될 겁니다. 문을 이중으로 달아놓은 게 아마 소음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세탁기 건조기 막 돌리고 여기서 막 음식하고 이러면 예, 소리가 많이 나니까 이렇게 닫고, 자, 이렇게 닫아 놓으면 소음이 전혀 안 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계를 어, 하신 게 아닌가, 의도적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공간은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에어컨 있고요. 방 크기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자, 욕실도 일반층하고 똑같습니다. 욕조 설치가 되어 있고 드레스룸 공간도 같아요. 자, 화장대 있고 문 열면 안쪽에 이렇게 행거 디귿자로 설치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래층에서 먼저 복층을 쭉 살펴봤는데요. 달라진 점, 거실이 굉장히 많이 확장이 됐다. 정말 많이 넓거든요. 이렇게 넓어졌고 일반층하고 다르게 방 하나가 줄어들인 대신에 예, 여기 두 번째 방이 많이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위로 올라갈 건데요. 위에 올라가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공사 마감이 덜 돼 있어요. 그래서 임시로 장판이 깔려 있고 방분리, 욕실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니까 그냥 그거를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계단 폭은 여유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좁은 느낌은 없고요. 다만 양쪽에 손잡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 손잡이는 달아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자, 위로 쭉 이렇게 올라오면 자, 여기가 복층의 입구인데 보시는 것처럼 장판으로 되어 있죠. 여기 마루 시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올라오면 자, 이렇게 좌우측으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자, 하나씩 볼게요. 제가 볼 땐 여기가 욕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욕실 안쪽으로 이렇게 큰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방이라고 봐야겠죠. 이 복층의 첫 번째 방이 많이 큰 편입니다. 그리고 복층의 층고 높은 쪽이 이 미터가 좀 넘습니다. 그리고 낮은 쪽이 여기인데 여길 가도 제 머리는 안 닿아요. 제가 손을 뻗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낮은 층고는 아니겠죠. 그래서 복층 층고는 고르게 높은 편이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보이는 이 공간이 아마 거실처럼 쓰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조 주방도 설치가 될 거고요. 그리고 안쪽에 또 다른 공간이 있는데 여기가 복층의 큰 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안쪽까지 굉장히 깊거든요. 그래서 이쪽에다 이렇게 문을 달아서 이 안쪽에 방을 하나 더 만들게 되면 이 복층 타입은 방이 다섯 개가 되는 거겠죠. 아래층은 세 개, 위에는 두 개, 그리고 위에도 욕실이 있고요. 넓은 거실이 있고 보조 주방이 있고 다 있으니까 세대 합가를 해도 좋을 정도의 잘 만들어진 복층인데 아직 다 마감은 안 돼 있어서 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마지막은 테라스 공간인데요. 테라스는 성인 뭐 다섯, 여섯이 나와서 활동해도 크게 무리가 없을 정도입니다. 공간은 여유가 있고요. 한쪽에 수도, 전기 콘센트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옆 세대가 이렇게 안 보이게끔 돼 있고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으로 나와서 볼까요? 자, 이렇게 보면 옆 세대 안 보이죠? 여기도 옆 세대가 저 끝에 보여요. <laughs> 그래서 옆 세대하고 부딪힐 일은 크게 없을 것 같다. 딱 나왔을 때 뭐 view가 산만 쭉 보이고 뭐 이런 view는 아니지만 크게 답답함은 없다 정도입니다. 이미 이 앞에 이렇게 집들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추가로 어 다른 집들이 더 들어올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고요. 도로가이기 때문에 공간도 널찍하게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복층 view가 어 굉장히 아름답다 이런 건 아니지만 크게 답답함도 없고 이 정도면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는 오늘 복층까지 해서 백팔 동 신규 오픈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도 여러분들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이 매물 중에 뭐 삼억대 복층 이런 거 있죠. 이런 복층들은 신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 새 집은 새 집인데 거의 뭐 이 년차, 삼 년차, 심지어는 뭐 사 년차 된 미분양도 있어요. 아직도 그렇게 안 팔려서 가격을 계속 내리고 내려서 지금 삼억대도 몇 개, 어, 영상으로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어, 저는 최근에 촬영하진 않았지만 이제 그런 매물들을 보고 많은 고객분들이 어, 삼억대 복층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얘기를 하세요. 그런데 아, 요즘 공급되는 신축 기준의 복층은 삼억대는 아예 만들 수가 없습니다. 공사비가 그렇게 어, 될 수가 없어서 <laughs> 대부분 다 사억 후반에서 오억이 넘는다, 이렇게 시세를 이해하시면 되고요. 내가 어딘가에서 삼억대를 지금 봤다 그러면 그거는 요즘 만든 신축이 아니고, 어, 한 삼 년 차에서, 어, 이 년 차 정도 된, 어, 신축 매물이다, 준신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